저한테 왜 그랬어요? 관심법이니라. 말해봐요. 그때 나한테 왜 그랬어요? 관심법이니라.
어머, 실물이 더 잘생기셨네요.
우리 동네 한바퀴니라. 어느 날 잠에서 깨어난 제자가 한참을 서럽게 울고 있었다. 스승이 물었다. 무서운 꿈을 꾸었느냐? 제자가 말했다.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. 스승이 다시 물었다. 그러면 왜 울고 있느냐? 제자가 다시 말했다. 그 꿈이 결코 이루어질 수 없음을 알기 때문입니다.